안녕하세요. 보건복지부 금연 캠페인에 참여하게 된 세정입니다. 오, 반갑습니다. 네, 오늘은 전 국민이 금연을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금연 캠페인 춤과 송을 같이 해봤습니다. 너무 재밌었어요. 어, 일단 제 주변에도 정말 금연을 했으면 좋겠는 분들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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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았었거든요. 제가 캠페인의 주인공이 된 만큼 더욱더 많은 분들이 금연을 할 수 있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너무 뿌듯하네요. 여러분, 정말 힘들 거 알지만 지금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고요. 가족의 사랑 그리고 건강까지 모두 모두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금연 화이팅입니다. 깨우세요. 우리 안의 금연 본능. 싱.